벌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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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벌레.
아이, 민또야, 여기 벌레 게임에 왜 또 왔어? 나 벌레 싫다니까.
어쩔 수가 없어. 이 게임이 또 업데이트가 돼서 그래. <laughs>
뭐야? 또 업데이트가 됐다고?
그래, 그래서 어쩔 수 없이 하는 거니까 이만 순응하라고. <laughs> 그리고 이거 벌레 레벨이 더 올랐어.
어, 더 올랐어?
이게 만렙이 이제 98까지 나왔고 <gasps> 막 무서운 애들이 더 생겼나봐.
어, 진짜네?
그리고 후후후, 여기 지금 보이지? 가운데 개구리 보스가 생겼대.
어. 개구리 보슬? 개굴, 개굴.
그래, 개구리 보스 한번 잡아보러 가자.
어, 좋아.
점프! 하다다다다다다.
우리가 지금 낮은 레벨이 아니잖아.
우리 엄청 높지? 어? 싸우고 있다.
어, 뭐야, 개구리다.
공격해, 공격해. 뭐야?
오,
오, 개구리 엄청 크잖아.
개구리 주제.
개구리가 벌레들 엄청 잘 잡아먹는 거 알지?
맞아, 긴 혓바닥으로 낼름 잡아먹잖아.
벌레의 왕인 내가 널 잡아먹어주지.
<laughs> 안돼.
오, 점프 뭐야? <laughs> 아니, 땅이 흔들리고 있어.
<laughs>
와, 개구리 공격하니까 경험치 엄청 많이 주는데?
대왕 점프를 한다. 어.
이거 봐, 얘를 다 잡으면 이 경험치를 우리가 받을 수 있나봐.
우와.
벌레들아 힘내!
힘내, 얘들아.
힘내, 힘내. 오, 얘 이 치사하게 계속 공격만 하고. 오! 피 엄청 많이 깎인다. 조심해. 여기 보스 몬스터는 얘밖에 없는 거겠지?
아직 개구리밖에 업데이트가 안 됐나봐.
오호, 얘밖에 없군. <laughs> 너만 잡으면 내가 최강이야. <laughs> 거의 다 잡았다.
<laughs> 보물상자 잡는 거보다 쏠쏠한걸?
경험치가 거의 한 번 때리면 70, 80 정도 들어오는 것 같아.
오.
제일 좋은 상자가 경험치 한 36인가 그랬던 것 같은데.
맞아.
우후, 우후. 이제 거의 끝이야. 다들 총공격!
어.
잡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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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아.
푸시, 푸시.
오, 잡았다.
어, 잡았다.
오, 뭐야? 오, 나 레벨업 하니까 전갈이 됐어.
어, 민또야, 나 이거야.
오, 우와.
멋있지?
여기 다리 싹둑싹둑.
안 돼!
<laughs>
<laughs>
나는 이제 벌레보다는 이제 완전 엄청나게 큰 곤충이 돼버렸는데?
어, 우리 부하가 생겼다.
따라와라, 개미야. <laughs> 이게 보니까 조금 이따가 나오는데 5분 후에 나오나봐 거의.
<laughs>
우리 밖에 나가서 보물상자나 공격하자고.
좋아요.
나 좀만 있으면 만렙이잖아 이제.
여기 웬 큰 <laughs> 테니스 공 아니야 이거?
공이 왜 있지?
누가 쓰레기 버렸나봐.
<laughs>
<laughs> 보물상자 때리자. 호! 싹둑싹둑. 이거 봐봐. 경험치 얼마 안 줘 이거.
에게게게.
에게게게게게. 이런 거 공격하는 것보다 동굴을 난 접수하러 가겠어.
동굴 좋지?
허허. 경또 미안하지만 너도 예외는 아니야. 야!
<laughs> 안 돼!
우와, 공격력 14,000.
<laughs>
으흐. 오, 싹둑 싹둑 싹둑. 다 잡아먹겠어.
동굴 탐험을 해야겠어.
미안하지만 당장 나가시지. 좋은 말로 할 때 나갈 거야, 아니면 그냥 나갈 거야?
저리 가시게나. 여기 내 자리야.
야!
안 돼! <laughs> 아!
야! 야! <laughs> 죽이진 않겠어.
<laughs>
덤비지 마.
깨깨깨깨.
<laughs> 와, 이거 너무 무서워가지고 애들 나한테 덤비질 못할 것 같아. 오, 다리도 몇 개야. 다리도 내가 더 하나 많다?
그러면 난 다른 동굴 접수하러 가야지.
알겠어. 나는 여기 내 거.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뭐야? 좋았어. 내 얼굴이 생겼구만. <clears throat> 이제 보물상자를 노리러 가봐야지. 와, 나 진짜 덩치가 크다. 오, 엄청 작아. 허이! 허이착, 싹둑싹둑. 짝짝, 짝짝짝짝짝. 우와, <laughs> 한방. <laughs> 유. 다 어딨어? 여기는 약육강식의 세계야. 다 잡아먹어. 짭짭짭 짭짭. 맛있다. 짭짭짭. 아니, 경또는 어디 간 거야? 보이질 않네.
여기 보물상자 있다.
오, 이거 공격하자. 동굴 접수했어?
동굴 접수했지.
히히히. 혹시 처음 하시는 또린이 분들은 잘 모를 수 있으니까 동굴을 접수하면 30초마다 경험치가 일정 들어옵니다.
아주 쏠쏠해요.
맞아요. 벌레 여기 왜 이렇게 많아? 이거 보물상자가 그냥 부셔지는데?
벌레 집합소네.
<laughs> 끝나면 다 잡아먹어볼까?
<laughs>
<laughs> 아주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준비됐어. 야! <laughs>
짭짭짭짭짭. <laughs> 아,
잠깐, 우리 너무 잔인하잖아.
저기 도망간다. 아, 여기는 약육강식의 세계야.
<laughs>
짭짭짭.
안 돼!
짭짭.
<laughs>
아우, 맛있구만. 아우, 배불러. 여기도 있군. 짭짭. 깍.
민또야.
잘 먹겠습니다.
<laughs> 난 안 돼.
<laughs>
<laughs>
곧 보스 나온다. 20초 정도 남았어. 들어가 보자. 오호.
흐흐, 여기서 경험치를 많이 먹어야지.
개구리 녀석. 내 독으로 없애주마. 이 꼬리에 전갈 독 이걸로 찔러주겠어.
나도 이 다리로 공격하겠어.
오.
예!
<laughs> 근데 나 꼬리 공격이 안 돼.
뭐야?
몰라, 이거 집게 공격밖에 안 돼.
별거 아니네.
<laughs> 무슨 소리야. 나온다.
오!
오, 나왔다. 오.
오! <laughs>
<laughs> 잘 먹겠습니다.
냠냠냠냠.
짭짭. 나 공격하면 29밖에 안 달아.
뭐지? 민또야, 엉덩이를 공격해야 돼.
알겠어. 엉덩이가 약점이야. 여기 방귀 끼는 거 아니야?
똥꼬 공격이야?
야, <laughs> 이거 너무 무서운 공격인데?
<laughs>
<laughs> 또 공격! 야!
똥꼬 공격.
근데 갑자기 개구리가 엄청 불쌍해 보이는걸?
그러게 너무 공격을 당하네.
<laughs> 지금 벌레가 몇 마리야? <laughs> 얘도 무서워서 점프 뛰는 것 같아.
<laughs> 개구리가 도망치고 싶어하는 것 같아.
막 공격하지 마 이러는 것 같아.
미안해요.
똥구녕 공격!
똥꼬 공격!
야!
<laughs>
야! 그런데 이 게임 하다 보면 점점 벌레 공포증을 진짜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계속 보다 보니까 이 거미도 귀여운 것 같기도 하고.
그래. 이 쬐끄만 벌레들 실제로 만나면 무서울 것 같은데 지금 이렇게 보니까 또 귀여워.
<laughs>
<laughs> 오, 거의 다 잡았다. 어느 순간.
우와, 친구들이 도와줘서 그래.
얘들아, 계속 계속 나랑 같이 레벨업 하자. 오!
하지만 여기 나가면 우리 먹잇감이야.
<laughs> 맛있게 잘 먹겠습니다.
<laughs> 우와!
또 진화했어.
우와, 우와!
와!
민또야!
와, 경또 너도?
우와, 민또야, 은색 뭐야?
은색 정갈이야. 오호.
<laughs>
오, 돈. <laughs> 똥이 돈. <laughs> 나도 있는데.
우와!
와, 진짜 점점 더 멋있어지고 있어. 경험치 엄청 많이 주네.
오!
또 5분 있다 오자고.
좋아요.
우리 빨리 나가서 레벨업 하자. <laughs>
민또야, 여기야. <laughs>
헷갈렸어. <laughs> 미안하지만 잘 먹겠습니다.
밤이다.
<laughs> 아까의 동지는 이제 적이야.
<laughs> 우와, 우리 짱센데?
그니까. <laughs> 우후.
민또야, 너 체력이 없네?
그러게. 아까 개구리 잡다가 체력이 많이 좀 줄었나봐. <laughs>
민또를 잡으면 경험치를 많이 주겠지? <laughs>
뭐야? 안 돼! 아! 안 돼! <laughs> 당했다.
잘 먹었수다.
역시 곤충의 세계는 되게 잔인해. 경또야, 누구 잡아먹을래?
어?
나는, 난 빨간색.
난 파랭이.
헤헤, 잘 먹겠습니다.
<laughs> 야!
<laughs>
도망가다! 도망가다!
징그러. 뛰는 거 봐. 잡았다. <laughs> 아, 되게 웃기다.
<laughs> 곤충의 세계에선 같은 편이란 건 없어.
맞아. 어제 동료가, 뭐야?
물론 너도! 예!
<laughs> 어제 동료가 오늘의 적이야.
<laughs> 너도 정이야!
<laughs> 우리 싸우지 마.
<laughs> 저기 있네?
황금색 보물상자. 오!
흐흐.
강력한 적이 나타났어.
우리랑 비슷하잖아.
오.
민또가 저 거미를 공격해서 약해지면 내가 그 뒤를 공격해야겠군.
안 되겠군. 경또 먼저 잡아야 되나?
민또야, 빨리 공격해봐.
알겠어. 야! 잘 먹겠습니다. 오!
뭐야?
짭짭짭. 오!
민또야.
경또 아까 이게 다 들었어.
아! 야!
<laughs> 오, 안 돼. 나 질 것 같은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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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 다 잡았다.
<laughs> 아.
이 개미 녀석. 잘 먹었습니다. 안 돼. 보스 나왔다. 보스.
보스?
빨리 집결, 집결. 아니, 아까 잡을 때보다 엄청 많아. <laughs> 뭐야 이거.
우와. <laughs>
다 애들이 여기 다리가 맛있는 줄 아는지 뒷다리만 공격하는구만.
냠냠냠냠 냠냠냠냠.
냠냠냠냠냠.
빨리 공격해야 돼.
이거 개구리 짤. <laughs> 저 뭐야, 저런 거 생겼어?
<laughs>
<laughs> 저 구매해봐야겠다.
개구리 짤 뭐야?
쓰러진다.
잡았다! 와, 근데 이번에 많이 못 때려서 경험치가 되게 조금 들어왔어.
나도 레벨업은 못했네.
일단 아까 그 개구리 짤 한번 좀 사볼까?
이모티콘?
이모티콘 개구리 짤 업데이트 됐나봐. 여기 있다. <laughs> 아, 되게 웃기네. 이거 구매해봐야지.
개구리. <laughs>
개구리 되게 웃기네. 개구리 짤.
와.
<laughs> 집에 있는 게 최고인 개구리 짤.
<laughs>
그리고 이거 화내는 거. 야! <laughs> 여기 개구리 보스의 마음이 이거 아닐까? 그만 공격해.
맞아.
얘도 개구리.
와.
<laughs> 아, 좋다.
이 친구 아까 공격했던 친구네.
이제부터 넌 우리의 동지다.
허허, 같이 친구하자.
어허. 좋아, 잡았다.
와, 나 업그레이드 했다.
오, 경또. 오, 나도. 오, 나 완전 검은색 정갈.
허허허허. 허허허, 아주 멋있어.
어허허. 우와, 아주 경험치 엄청 많이 주잖아. 거의 다 잡았다. 이제 또 진화. 오, 뭐야?
오!
오, 뭐야 이거?
민또야.
너무 징그러운데? 경또야, 너도 정갈로 됐어?
나 정갈로 변했어.
나는 이런 말 하면 안 되는데 진짜 곱등이 같은데. <laughs> 이게 뭐야 이게?
<laughs> 어디 게임에 나올 법한 몬스터처럼 생겼네?
그러게 또 자세히 보니까 포켓몬스터 같기도 하고.
민또 무서워.
몸통 박치기!
<laughs> 나가야겠다.
와, 진짜 커졌다. 와, 몸통 박치기 해볼까?
<laughs>
몸통 박치기! 과연 <gasps> 16,000. 와, 경또야, 나 한 대 때려봐.
야!
13,000. 나는 오, 16,000.
<laughs>
와, 나 이제 만렙까지 레벨 2개만 올리면 돼. 97, 98.
우와, 화이팅 해보자.
그래, 화이팅 해보자. 후후.
이제 보물상자를 먹으러. 저기 금색깔 있다.
어디 어디. 좋아 좋아. 바나나도 먹고 가야지. 바나나가 경험치 제일 많이 주니까. 좋았어. 뭐야? 이 녀석 어디 숨어 있었어 감히. 여기 내 거야. 넌 보지 마. 혹시나 내 동굴을 여기 탐할 사람이 있으면 지금 당장 그냥 가시오. 이 녀석 감히 어디 남의 동굴을. 이 녀석들 내 동굴 탐하지 마.
민또가 이럴 때 들어가야지.
야!
<laughs>
<laughs> 지금 옆에 있는 거 안 보여?
뭐야?
<laughs> 절로 가!
안 돼!
<laughs> 절로 가라고.
<laughs> 저런 욕심쟁이 같으니라고. 안 돼!
절로 가. 다 잡았다.
예!
야, 또 진화. 오, 진화했어.
민또야!
와, 경또야, 너도 하얀색으로 드디어 됐구나.
<laughs> 히히, 흰색 장갈 변신!
<laughs> 와, 이거 이제 이런 게 집에서 나타나면 절대 못 잡습니다, 여러분.
<laughs> 무서워.
<laughs> 오, 마지막 이제 레벨 하나만 더 올리면 마지막이다, 마지막. 아우, 너무 졸렵다. 경또야, 나 한숨 자고 있을 테니까 먼저 좀 하고 있어.
아, 알았어. <laughs> 나는 이제 블랙 장갈이고 민또랑 맞붙을 만한데 <laughs> 한번 공격해볼까?
뭐야? 아니, 진화!
<laughs> 뭐야?
최종 진화! 야!
아! <laughs>
야! 오, 최종 진화했어. 아니, 경또 갑자기 배신을 하다니. 하지만 엄청나게 강해진 곤충이 돼버렸어. 오! 경또 덕분에 진화했어.
사부님 죄송합니다.
<laughs> 또린이 여러분들도 한번 리틀월드에 들어와가지고 곤충 레벨 최고까지 올려보세요.
이렇게 멋있는 벌레가 되네요.
맞아요. 저도 이게 멋있는 건지 모르겠지만. 오, 그리고 개구리 보스도 잡아보세요. 오! 다들 돌격!
<laughs> 돌격!
야!